반갑습니다, 동지들! 네, 저는 여객선장으로 일하다 해고된 박성모입니다. 투쟁! 네, 방금 제가 해고자라고 했습니다. 해고당해서 4년째 길거리에서 복직을 요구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울릉도 독도를 여행 가보신 분 계시죠? 네, 그 여객선의 선장으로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시는 일을 했었습니다. 저와 동료 선원들이 해고된 이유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체불임금 달라고 노동부에 신고해서입니다. 하루 16시간 노동을 하는데 임금까지 체불당했습니다. 두 번째는 노동조합 가운데 민주노총을 선택했다는 이유입니다. 저와 노조에 가입한 14명이 시스포빌 박정학 사장으로부터 싸그리 해고당했습니다. 지금 4년째 법적 싸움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7차례의 법적 싸움을 모두 이겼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법을 이용해 시간을 끌고 괴롭힙니다. 노조의 생계지원과 투쟁지원이 없었더라면 저와 동료들은 버틸 수가 없었을 겁니다. 강원도에서 올라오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희들의 상황과 우리 국민들의 처지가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분노와 스트레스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점이 같았습니다. 시스포빌 박정학 사장이랑 윤석열과 내련 세력이 하는 짓이 어쩜 이리 똑같은지, 뻔뻔함과 적반하장, 후한무치, 사리사욕, 그 DNA는 이들에게 태생부터 존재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또 한 가지, 더 나은 세상, 더 나은 삶에 대한 우리의 희망과 기대 확신을 가지고 싸우고 있다는 점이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그동안 투쟁하면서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부패한 정치 권력과 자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단결과 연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노동자를, 국민들을 이리저리 갈라치며 회유, 탄압, 거짓 선동, 거짓 선전을 일삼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단결과 연대를 이렇게 실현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들? 우리의 힘의 크기와 방향이 어떻게 변화 발전할지 저들은 매우 두려워할 것입니다. 저는 동료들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존경과 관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민주연합 노조 해운지부 복직투쟁에 응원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끝까지 간다라고 선창하면 투쟁으로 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간다! 투쟁! 끝까지 간다! 투쟁! 감사합니다.
네, 두 분의 힘찬 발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하겠습니다.